삼성전자가 칠만 이천오백 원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칠만 이천육백 원까지 오늘 반등이 나와주고 장중에는 칠만 이천팔백 원까지 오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그렇게 외치고 외쳤던 칠만 이천오백 원을 드디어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거 돌파하면은 종가상, 종가상 칠만 이천오백 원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눌려도 간다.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진짜 갔죠. 어제 영상에서도 보시면은 자, 이십일선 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캔들이고 이 캔들이 이렇게 돌파를 했다는 뜻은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직전 고점이었던 칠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코스피가 역사적으로 신고가인 삼천삼백 포인트를 돌파하는데 바로 삼성전자가 큰 힘을 발휘를 했습니다. 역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자, 이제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자, 왜 올라가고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딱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칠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는데 자, 오늘 이 뉴스가 최고 큰 이슈였습니다. 자, 대주주 양도세가 오십억 원을 네, 다시 오십억 원으로 하겠다. 대통령 취임이 이 백 일이 이제 돼가고 있는데 이 백 일 기념으로 해서 구월 십일일 날 예정으로 돼 있어요. 이 취임 백 일을 기념으로 해서 정책 유턴 십억 한다 그랬다가 또 아니라 그랬다가 또 십억 한다 그랬다가 자, 이번에 딱 얘기를 할 때 오십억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은데 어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고 오십억이야 딱 그러면 또 인기를 갖다가 얻기 위하겠죠. 인기를 얻거나 말거나 중요한 것은 삼성전자가 오르면 장땡입니다. 자, 그래서 요 칠만 이천오백 원을 뚫으면 그 다음 자리는 어딘지 어디까지 또 올라갈지 요것을 딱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줄이 쫙 있어요. 요게 칠만 이천오백 원을 선으로 이제 제가 딱 거놓은 거예요. 근데 왜 여기가 중요하냐 그랬냐면은 자, 보세요. 작년에 삼성전자가 팔만 팔천 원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요때 칠만 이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왜냐면은 요렇게 갭으로 떨어졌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두 달 전부터 열심히 설명을 드려서 칠만 이천까지 칠만 이천오백 원까지 오면은 그 다음에는 주가가 조정을 보이게 된다. 기간 조정일지 떨어지던지 자 어쨌든 어쨌든 조정을 보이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왜냐하면 갭을 채운단 말이에요. 갭을 채우면요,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요 주가가 비실비실 돼요. 한참 비실되다가 다시 가던지 아니면 못 가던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칠만 이천오백 원을 딱 찍었을 때 삼성전자가 테슬라한테 파운드리 반도체를 공급을 한다. 이게 대박 뉴스가 터지면서 올라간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주가가 비실비실 됐단 말이에요. 자, 자, 그런데 이걸 채웠어요. 채웠다면은 다시 이걸 채웠어요. 이 채운 것을 비실비실 되다가 이제 지금 돌파를 해요. 그럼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에 위치가 어디예요? 쭉 올라가 가지고선 이거 보세요. 자, 요렇게 가면은 이 자리를 가다가 맞고 떨어져서 여기서부터 갭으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반등이 나오면은 바로 요 자리가, 요 자리가 다음번 목표치가 되고 또 저항대가 되는 자리가 됩니다. 그럼 이 자리가 얼마예요? 가격이? 자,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round figure 가격이자 찍으면은 또 이렇게 저항대가 되는 자리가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칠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한 주가는 다음 목표치인 팔만 원까지가 딱 열린 공간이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다시, 자, 그러면 팔만 원 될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그냥 가만두면 됩니다. 가만두면 지가 알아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또 팔만 원까지 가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팔만 원 갈 때까지 일단 기다리면 되고요. 팔만 원 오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또 홍주식을 보면 됩니다. 예, 팔만 원 가는 과정까지도 홍주식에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팔만 원 오면은 그 다음에는 떨어진다, 아니면 여기서 조정받고 더 올라간다, 그 얘기가 또 설명이 나오겠죠. 아, 그래서 팔만 원 될 때까지 일단 딱 기다리는데 그냥 손가락 빨고 기다리느냐? 아니죠. 주식으로 수익을 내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 지금 수익을 내고 계신지 아시죠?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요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자, 문자가 뻥이 아니라는 거 아셨죠? 구월 오일 날 열 시 육 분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드렸어요. 자, 정확하게 삼만 이천 원 딱 찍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두 자리 이상 숫자가 바로, 바로 당일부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케이에스피요. 구월 팔일 월요일이죠. 열한 시 십칠 분에 정확하게 딱 드렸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똑같은 시간에 찍혀있던 걸 아실 겁니다. 이날이었어요. 그래서 이날 육천구백십 원 이하라고 딱 적어드리고 다음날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젠 알앤엠이요. 자, 이거 보세요. 구월 구일 아홉 시 오십삼 분 딱 찍어있죠. 하이젠 알앤엠 삼만 칠천 원 딱, 딱 적혀 있습니다. 자, 자, 어디였습니까? 어제였네요. 구월 구일. 어제 예, 삼만 칠천 원에 사서 수익이 난 상태로 점프를 했더니 자, 오늘까지 또 급등을 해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요. 피에스케이도 구월 오일 날 열 시 육 분에 똑같이 줬네요. 구월 오일 열 시 육 분 딱 적혀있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자, 딱 매수하고 다음 날부터 양봉 그리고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꾸준히 십 퍼센트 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봤죠? 이거를 실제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 드리느냐? 일주일에 여러분께 한 번씩 드리고 있는 주간 리포트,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들을 자, 요렇게 꾸준히 수익이 나는데 이 종목들이 이제 이게 왔다가 또 타점을 적어놨는데 모르고 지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점이 왔을 때에 딱 하고 문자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주간 리포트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간 리포트를 받아서 보시는 분들은 요 주도주 타점 문자 받기를 또 무조건 주도주 타점 문자 받기를 또 자동적으로 예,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 하단에 더 보기란에 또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런 거 저런 거 복잡하다 그러면은 그냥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주간 리포트 달라고 주간 리포트라고만 문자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주간 리포트 먼저 받아서 종목들 보시고요. 문자로 문자로 이렇게 딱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보유하면서 자, 이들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다른 데는요 문자 준다 그러고 안 주는 데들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저는 홍주식이니까 예, 문자 드린다고 하면 문자 드립니다. 자, 그래서 주간 리포트 먼저 받아 보시고요. 자, 요거에 따라서 문자까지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많이들 신청하셔서 주간 리포트 꼭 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주봉 차트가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자, 보세요. 지금 이 딱 보기에도 모양이 어떻습니까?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려지고 있죠. 이게 뭐예요? 예, cup and handle입니다. 컵 손잡이가 달려있는 그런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요 고점을 여기 여기 요 손잡이 끝부분, 자, 요 고점을 딱 하고 돌파하게 되면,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완전히 cup and handle 모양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그 폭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갭으로 떴던 부분들 있죠. 이 부분까지의 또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성전자만큼 차트에 정확하게 맞춰서 완벽한 차트 모양을 하고 가는 종목도 우리 국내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참 없다라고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홍주식에서 삼성전자 차트를 통해서 정확하게 수급과 차트와 재료로 매일매일 분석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